다석 사상으로 본 불교 반야심경 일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통과 번뇌의 길, 고통과 번뇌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유영모의 말을 들어보아도 석가 예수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진리는 하나요, 얼나로는 모두 하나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 몸은 나가 아니다. 참나를 실은 수레라고나 할까? 참나인 얼라는 보이지 않지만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얼라의 자유를 위해 몸나는 죽어야 한다. 몸나의 죽음이 없으면 얼라의 자유는 없다. 거짓나인 멸망의 몸나가 부정될 때 참나인 얼라에 이른다. 몸이 죽어야 하고 마음이 죽어야 한다. 우리는 세상을 목적으로 알고 있지만 이 세상 여기가 목적이 아니다. 여기는 수단이다. 여기서 살고 그치는 것이 아니다. 여기는 지나가는 길이다. 목적은 하늘나라이다. 그것을 믿는 것이 신앙이다. 하늘나라가 목적인 것을 어떻게 아는가? 그것은 정신이 목적인 것을 알기 때문이다. 정신이 목적이고 육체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다. 고집멸도를 한마디로 말하면 나지 않고 죽지 않아 변함이 없는 니르바나님에게 이르는 바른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니르바나님에 다다랐으면 고집멸도를 바르게 하였고, 니르바나님에게 이르지 못했으면 고집멸도를 바르게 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니르바나님에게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니르바나님이 참나인 까닭입니다. 니르바나님에게 다다른 석가 예수밖에 성공적인 삶을 산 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면 원수처럼 싫은 괴로움과 번뇌가 고맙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몸의 고통과 마음의 번뇌가 아니었다면 니르바나님이 참나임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몸나의 고통과 마음나의 번뇌를 보고 니르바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사랑의 니르바나님이시라면 어떻게 이러한 모진 고통과 번뇌를 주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몸의 고통과 마음의 번뇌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석가붓다가 나올 수 있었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나올 수 있었겠는가?
번뇌가 벌이다라는 말은 엄청난 비약이지만 고통과 번뇌가 니르바나님에게로 인도하는 길라잡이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석가와 예수도 고통과 번뇌의 인도를 받아 니르바나님이 참나임을 아는 마지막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고난을 통해서 깨닫는다고 이부터 일러옵니다. 삶의 목적이 멸망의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솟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깨닫도록 채근하는 것이 고통이요 번뇌인 것입니다. 그러니 고통과 번뇌가 얼마나 고마운 존재인가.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성공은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깨닫는 것입니다. 옛날의 석가와 예수, 그리고 오늘의 마하트마 간디와 유영모처럼 고난과 번뇌를 통하여 얼라를 깨달아 성공한 이가 어디 많이 있었는가. 멸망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을 깨닫는 그 밖에 다른 모든 일은 모래성 쌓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신문에 이름이 자주 오르내리던 이른바 유명 인사들도 죽으면 그만이요, 지나가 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난과 번뇌는 사람으로 하여금 삶을 깊게 맛보게 합니다. 모진 고난과 번뇌를 겪은 사람처럼 인생의 맛을 깊게 맛본 이가 없습니다. 인생의 맛을 깊게 맛본다는 뜻은 생각을 깊게 한다는 뜻입니다. 석가 예수는 인생을 깊게 생각한 사람이라 누구보다 인생을 깊게 맛본 이입니다. 그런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 얼라를 깨달아 니르바나님에게 이릅니다. 참나인 니르바나님에 이르는 것이 삶의 목적이요 기쁨입니다. 석가붓다가 니르바나님을 만난 기쁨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하늘이나 인간 세상에 누릴 수 있는 오욕의 즐거움을 이 선정의 즐거움에 견준다면 그것은 애당초 비유도 안 되도다. 빛고을에 윤우정 노숙현 부부가 살고 있습니다. 슬하에 하나밖에 없던 아들이 대학 졸업반에 다니다가 급성 결핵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부는 서로 위로하면서 신앙으로 마음의 아픔을 달래었습니다. 그러다가 부인 노숙현까지 지병이 악화되어 병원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위험한 고비를 넘기고 오랜 입원 생활 끝에 겨우 집에서 통원치료를 받을 만큼 건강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스승 박영호는 뜻밖의 노숙현으로부터 거로를 받았습니다.
요새는 가벼운 산책도 다닐 만큼 건강해졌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여 둘레 여러분들에게 마음이 짐이 되어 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그러나 그 불행한 하루하루가 저를 정신적으로 솟나게 해주었습니다. 생명의 밑동, 우주의 뿌리를 찾도록 해주었습니다. 삼덕의 임자인 나를 버리고 마음을 비워야 참나를 찾을 수 있다는 막연한 가르침이 체득으로 이어져 참나에 들 수 있었습니다. 물질로 된 현상계의 모든 생명이 인연으로 이루어져 나고 든다고 하지요. 어머니와 자식의 인연으로 만나 못다한 모자의 사랑이 견딜 수 없을 만큼의 깊은 아픔을 주었습니다. 그 뼈아픈 체험이 저를 지극히 낮아지게 했습니다. 티끌보다 더한 지극한 낮아짐만이 내 마음을 비우는 지름길임을 체득하였습니다. 나투어져 살아가는 그 꿈같은 삶을 행복과 불행으로 나누어 보는 분별을 초월해 가슴의 눈을 열어가고자 하는 이 순간이 너무 감사함으로 가득합니다. 오관을 초월하여 여여함이 항상 할 수 있도록 염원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얼번 여러분, 티끌보다 더한 지극한 낮아짐만이 우리의 마음을 비우는 길입니다. 그 텅 빈 마음을 체험할 때 꿈같은 삶을 행복과 불행으로 나누어 보는 분별을 초월하게 되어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오관을 초월하여 여여함이 항상 하기를 바랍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